하루의 시작을 주님과 함께 2021년 1월 1일 매일 성경 큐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읽을 성경은 누가복음 1장 1절에서 25절까지입니다. 우리의 몸과 마음, 뜻을 다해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가운데서 일어난 일에 대하여 차례대로 쓰려고 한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들은 처음부터 이 일을 목격한 사람들, 즉 말씀의 종들이 우리에게 전하여 준 대로 기록하였습니다. 존귀하신 데오빌로 각하, 저도 이 모든 일을 처음부터 자세히 조사하였으므로 이 일을 각하께 차례대로 기록하여 드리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이는 이미 배우신 것들이 모두 사실이라는 것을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유대왕 헤롯 시절에 아비야조의 사가랴라고 하는 제사장이 한 사람 있었습니다. 그의 아내는 아론 가문의 딸로 이름은 엘리사벳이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모든 계명과 법도를 흠잡을 데 없을 정도로 잘 지켰습니다. 그런데 이들에게는 자식이 없었습니다. 엘리사벳은 임신할 수 없는 여자였고 두 사람 모두 너무 나이가 많았습니다. 사가랴가 자기 조의 차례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으로 일하고 있을 때 제사장 임무를 맡은 관례를 따라 제비를 뽑았습니다. 사가랴가 주님의 성전에 들어가 향을 피우는 사람으로 뽑혔습니다. 분향 시간에 다른 사람들은 밖에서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주님의 천사가 사가랴 앞에 나타나 분향하는 제단 오른쪽에 섰습니다. 사가랴는 천사를 보고 매우 놀라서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천사가 그에게 말했습니다. 사가랴야, 두려워하지 마라. 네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셨다. 네 아내 엘리사벳이 아들을 가지게 될 것이다. 그의 이름을 요한이라고 하여라. 그 아들은 네게 기쁨과 즐거움이 될 것이다. 또한 많은 사람들이 그가 태어남을 즐거워할 것이다. 그 아들은 하나님 앞에서 큰 인물이 될 것이다. 그는 포도주와 술을 마시지 않으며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성령으로 충만해질 것이다. 그는 이스라엘 자손들 중에서 많은 사람들을 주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그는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을 가지고 주님보다 먼저 올 것이다. 그래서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향하게 하며 순종하지 않은 사람들을 의인의 지혜로 돌아서게 할 것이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주님을 맞을 준비를 하게 할 것이다. 사가랴가 천사에게 말하였습니다. 이 일이 일어날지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저는 늙었고 제 아내 또한 늙었습니다. 천사가 사가랴에게 대답하였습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서 섬기고 있는 가브리엘이다. 하나님께서 이 기쁜 소식을 전하라고 나를 너에게 보내셨다. 들어라, 때가 되면 이루어질 내 말을 네가 믿지 않으므로 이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너는 말을 하지 못하게 될 것이다. 사람들이 밖에서 사가랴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성전에서 늦어지는 것을 이상하게 생각하였습니다. 사가랴가 밖으로 나왔는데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사람들은 그가 성전 안에서 환상을 본 줄 알게 되었습니다. 사가랴는 단지 손짓만 할 뿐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제사장 직무기간이 끝난 뒤에 사가랴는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 후에 엘리사벳이 임신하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임신한 후 5달 동안 집 밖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녀가 말했습니다. 주님께서 나를 너그러이 돌보아 주셔서 아이를 주심으로 사람들로부터 당하는 내 부끄러움을 없애 주셨다. 오늘부터 우리는 누가복음을 읽습니다. 누가복음은 사도 바울과 함께 사역했던 누가가 기록한 복음서입니다. 특별히 누가복음은 정확한 정보 제공에 신경을 많이 써서 기록된 책이기도 해요. 그러니까 요즘 시대에도 팩트, 즉 무엇이 사실인가를 아는 것이 중요하잖아요. 왜냐하면 특정 이익 집단을 위한 사실의 왜곡, 편집 등이 많이 일어나기 때문이죠. 당시에도 로마 제국에 이미 많은 신화들과 종교들이 있었고 그 신화와 종교가 여러 정치 외교적 관계에서 이용되고 있었어요. 그러한 시대에서 누가는 그리스도를 따르는 교회가 국가의 정치 외교적 관계의 도구로 왜곡되어 이용당하는 것이 아니라 또 그것에 지는 것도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나라가 무엇이고 또 그 하나님의 백성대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또 바로 알리고자 하는 목적으로 이 누가복음을 또 기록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누가는 경제적으로 가난한 자, 또 종교적으로 적합하지 않은 자, 그리고 여자들과 아이들처럼 사회적 약자에 대한 예수님의 사역에 굉장한 관심을 갖고 이 내용적으로 보면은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어요.
이처럼 연약한 자들 혹은 적합하지 않은 자들을 향한 예수님의 사역을 누구에게 소개하는가? 오늘 1절부터 쭉 보면은 데오빌로라고 하는 중산층 이상의 부유한 자 혹은 사회적으로 위치를 차지한 자들에게 소개를 하고 있어요. 그들의 위치를 한번 또 그들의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면서 그들의 사정을 한번 생각해 본다면 참 그들의 위치에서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것 쉽지 않았을 것 같아요. 공의를 외치고 사실을 바로 주장하며 말하는 것은 어떠한 사회 시스템에 있어서 좀 정치적이지 못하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쉽게 말해 좀 아부도 하고 집단 이익을 위하여 사실을 편집하거나 조금은 이제 왜곡할 줄 알아야 그 위치를 지킬 수 있는 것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래서 그 데오빌로 혹은 그 중산층 이상의 부유한 자들에게 있어서는 이미 이제 복음을 듣고 배워서 그 알고 있는 그 말씀대로 살아야 할지 아니면 세상에 맞춰야 할지 정말 많은 갈등의 시점에 있었을 텐데 누가는 본문 4절에서부터 아주 못을 딱 박아줍니다. 4절을 한번 읽어볼까요? 이는 이미 배우신 것들이 모두 사실이라는 것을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라고 딱 못을 박아버려요. 저나 여러분은 누가복음을 처음 읽는 것 아닐 겁니다. 물론 처음 읽는 분도 계시겠지만 우리가 성경을 매일 반복하여 읽고 묵상하는 것, 오늘 그 4절의 어떤 그 누가의 기록으로부터 저는 좀 다시금 느껴지는데요. 그게 뭐냐면 우리도 이미 배우고 아는 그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지만 이 세상에서의 실천이 쉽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이미 안다 하여도 성경을 매일 반복하고 읽고 반복해서 읽고 묵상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딱 처음 그 성경 말씀을 보고 예배를 드리고 하면 맞아, 하나님의 말씀이 맞아 이렇게 하다가도 세상에 딱 들어서는 순간, 또 월요일이 딱 되는 순간 그 세상에서 또 월요일에 만나는 사람들이 하나님보다 더 커 보이거든요. 그래서 이미 배운 것이 사실이라는 것을 안다 하더라도 거짓된 것에 맞추어 살 수밖에 없는 우리라는 것을 안다면 매일과 같이 하나님의 말씀이 정말 우리의 손과 발을 이제 못 박아주는 그 십자가의 못이 되어서 정말 우리를, 우리의 손과 발, 우리의 그 거짓되고 잘못된 행동들을 유발할 우리의 손과 발을 이렇게 좀 영적으로 박아줘야 해요. 그러니까 말씀으로 내 세상적인 자아와 욕심과 거짓을 죽이고 다시금 주님과 함께 거듭난 영과 진리로 무장되어 살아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미 배우고 안다고 하더라도 우리는 매일 말씀을 읽고 묵상해야 한다는 말을 하고 싶어요. 자, 이제 제대로 좀 알자. 자, 이렇게 못을 딱 박고 이제 누가가 이제 기록을 쭉 이제 시작하는데 그 처음부터 종교적으로 적합하지 않는 인물을 소개하기 시작합니다. 그 사람들은 바로 사가랴와 엘리사벳이에요. 당시에는 이제 불임의 문제, 그러니까 임신하지 못하는 것을 종교적으로 이제 적합하지 않고 사회적으로도 적합하지 않은 기준처럼 바라봤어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 아이를 낳지 못하는 것은 이제 하나님께 벌을 받은 것이고 말씀대로 살지 않았기 때문에, 그리고 여자로서 이제 부끄러운 일이고 사회적으로도 이제 부끄러운 것이다라는 그러한 이제 문화와 그 기준이 있었죠. 근데 그 기준에 비추었을 때 보면 사가랴와 엘리사벳, 오늘 본문 보면은 종교적으로 사회적으로 적합하지 않은 인물이었는데 누가가 이 둘을 의도적으로 처음부터 지금 소개하기 시작해요. 근데 어떻게 소개하냐? 6절, 7절을 보면요. 이들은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모든 계명과 법도를 흠잡을 데 없을 정도로 잘 지켰습니다. 그런데 이들에게는 자식이 없었습니다. 엘리사벳은 임신할 수 없는 여자였고 두 사람은 모두 너무 나이가 많았습니다. 아멘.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누가의 소개에 따르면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의로운 사람이었고 모든 율법을 다 지킨 사람들인데 불임의 상태, 임신하지 못한 상태에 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벌을 받은 것만 같은 상태에 있다라는 것이에요. 뭔가 좀 앞뒤가 안 맞죠? 그러니까 지금 종교적 논리를 벗어난 일이 발생했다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율법을 지켰다라는 어떤 그 팩트, 그 사실과는 상관없는 결과가 지금 나타났어요. 저는 이 대목을 읽으면서 우리의 모습들이 이제 이렇게 비춰지는데, 우리도 하나님께 무엇인가를 잘했다라는 그 마음도 품을 수도 있고 그 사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전혀 다른 삶의 결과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오히려 복음을 마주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러한 정말 종교적 논리를 벗어난 일들로 인해서 복음을 마주했다.
그 마주한 복음의 분명한 증인들로 살 수 있다. 저는 오늘 성경을 읽으면서 그런 묵상이 감동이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제가 이만큼 말씀도 지키고 했는데 왜 이렇습니까? 우리는 이런 태도는 전혀 갖지 않잖아요. 오히려 우리는 어떠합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도 지키지 못하고 잘 하지도 못했는데 어떻게 이렇게나 은혜를 베푸십니까? 정말 종교적 논리를 벗어난 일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인과응보나 어떠한 세상적인 종교하고는 전혀 구별점이 있는, 잘하지 못했는데 이렇게나 은혜를 베푸십니까? 라는 그 종교적 논리를 휘감아 정말 올곧게 만들어주는 그 강력한 능력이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알고 있는 자라. 저는 이 성경, 이 본문을 읽으면서 뭔가 앞뒤가 안 맞는 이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소개에 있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이제 곧 마주하게 하려는 이제 복음의 소식이 막 들리는 것만 같았어요. 말씀을 잘 이제 지키며 사는 사람인데 하나님의 형벌을 받은 것만 같은 지금 상황에 마주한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모습을 이제 거울 삼아서 제 모습이 보이는데, 저는 오히려 반대거든요. 하나님께 잘하지 못했는데 오히려 큰 은혜를 받은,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어떠한 종교적 논리나 세상적인 상식 논리가 좀 바로 좀 펴져야 돼요. 지금 우리가 논리라고 생각하고 상식이라고 생각하는 것들도 사실은 지금 다 어그러지고 구부러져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것을 올곧게 바로 펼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습니다. 그것을 이제 피려고 하는 순간, 그러니까 상식이라는 것, 어떠한 통념, 뭐라고 해야 될까요? 그냥 갑자기 단어가 떠오르지 않는데 <laughs> 우리가 상식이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어떤 면에서는 잘못된 것들도 있잖아요. 공의로운 측면에서. 근데 거기서 잘못되었다라고 외쳤을 때 오히려 그 잘못되었다라고 하는 사람들을 오히려 이제 비난하는 그러한 것들이 있는데, 그것을 이제 펴줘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것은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다라는 것. 제 개인적인 묵상이 오늘 더욱더 좀 진하게 나타나네요. 여러분들과 나누는 것이라는 것도 제가 염두하면서 이제 조금 더 잘 소화하실 수 있게 나눠야 되는데, 일단은 제 개인적 묵상에 오늘 조금 더 집중해서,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지금 나만 이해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laughs> 아무튼 종교적으로 적합하지 않은 자들은 분명히 저는 이 성경을 읽으면서 특별히 전 누가복음을 참 좋아하기도 하는데, 왜냐면 다 저 같아서 그래요. 종교적으로 적합하지 않은 자들에 대해서 쭉 나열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세상적인 통념이나 세상의 상식에서 벗어난 사람들, 아웃사이더들이 오히려 하나님 나라에 초청되고 있어요. 근데 그들이 바로 저라는 것이 누가복음을 읽으면서 저는 더 목도하게 되는데, 그것이 그렇게 초청되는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이것은 세상에서 규정된 어떤 팩트로 규명되지 않아요. 이것은 태초 이전부터 있었던 하나님의 강한 능력, 즉 하나님의 약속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저나 이제 우리 친구들이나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은 종교적으로 사회적으로 적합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그것에 적합하다면 오히려 왜곡된 사람일 가능성이 커요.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은혜를, 즉 이 은혜의 언약을 아는 자들은 단순히 보이는 논리에 따라서 하나님이나 사람을 정의하지 않습니다. 그 팩트, 사실 이 세상에 팩트란 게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 팩트를 분석하여서 논리적인 예상이나 판단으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으며 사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믿음의 고백이 이제 스스로의 입술이든 이제 귀로든 들리지 않을 때가 많아요. 오늘 본문에서 보면 이제 천사 가브리엘이 사가랴에게 찾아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너무나도 믿기 힘든 이야기인지라 이제 믿음의 고백을 못했어요. 그러니까 믿지 못하겠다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졌냐? 이제 20절에 이제 가브리엘이 이렇게 말하죠. 들어라, 때가 되면 이루어질 내 말을 네가 믿지 않았으므로 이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너는 말을 하지 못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사가랴의 입장에서는 믿음의 고백도 그렇다고 불신의 고백도 이제 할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죠. 근데 우리도 이런 비슷한 상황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제 기쁨으로 이제 화답하고 믿어야 하는데 이제 믿어지지 않을 때가 있잖아요. 그렇다고 이제 불신의 고백이나 뭐 원망도 못하겠어요. 이제 하나님께 혼날까봐, 괜히 또 말이 씨가 될까봐 못하는 그 마음들. 그러니까 입은 있어도 벙어리가 되는 것. 그런데 참 위로가 되고 감사하는 것은 오늘 본문을 보면 하나님의 선한 일은 내 연약한 믿음으로 전혀 방해받지 않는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분명히 내 믿음 같지만 뒤돌아보면 그 어떤 하나님의 선한 일의 능력을 일으킨 그 믿음들을 보면 내 믿음 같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으로 일어난 일들이라는 것. 그리고 내가 내 믿음으로 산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으로 살았다라는 고백이 분명히 우리 입술에서 이제 나중엔 고백이 됩니다. 이제 여러분도 알겠지만 사람의 의지나 믿음 참 연약하잖아요. 뭘 하겠다, 뭘 믿음대로 하겠다는데 그게 잘 되지 않아요. 그런데 그 연약한 사람의 의지나 믿음으로 하나님의 선한 일이 방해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지와 하나님께서 주신 믿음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 그리고 그 믿음을 우리는 선물로서 잘 받고 간직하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우리가 연약한 상태로 방치를 우리를 시키시는 게 아니라 우리는 그 연약한 상황에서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는 행위가 나타나는 것이죠. 그것은 바로 기도하는 것이고 말씀을 읽는 것이에요.
여러분, 좀 오늘 누가복음 서론과 함께 묵상을 나누다 보니까 좀 길었는데 마지막으로 요거 하나만 좀 정리하고 갔으면 좋겠어요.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가 아니에요. 연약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우리는 의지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는 것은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의 행위죠. 실천이죠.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하는 것이 연약함의 어떤 증거는 결코 아니라는 거 분명히 새해에 여러 가지 계획을 세우실 텐데 여러분이나 저나 연약하죠. 연약하다는 걸 인정한다면 말씀과 기도를 우리는 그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그것을 하지 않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연약해서 그렇다, 연약해서 그렇다. 그거 좀 쉽지 않아요. <laughs> 어떤 의미에서 쉽지 않냐라는 의미를 말을 하는 건지 저도 헷갈리는데 내가 연약하다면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를 안 한다는 건 여전히 내가 강하다는 거예요. 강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은 또 묵상을 통해 어떤 감동이 있으셨을까요? 밴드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평화가 함께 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